네, 다음 소식입니다. 경기 평택시의 단독주택에서 불이 나 두 명이 다쳤습니다. 중부 내륙 고속도로에선 화물차끼리 추돌했는데 사고를 수습하는 중에 또 다른 화물차가 사고차를 들이받으면서 한 명이 다쳤습니다. 밤사이 사건 사고 이화진 기자가 종합했습니다.
주택 앞 도로에 앞이 보이지 않을 만큼 뿌연 연기가 가득합니다. 어젯밤 일곱 시 오십 분쯤 경기 평택시의 한 단독주택에서 불이 나 집안에 있던 마흔두 살 이모 씨 등 두 명이 화상을 입어 치료를 받았습니다. 시뻘건 불길이 하늘로 치솟습니다. 어젯밤 여덟 시쯤 경북 칠곡군의 한 주택에서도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소방서 추산 이천오백만 원의 재산피해가 났습니다. 고속도로에 커다란 화물차들이 줄지어 멈춰 있습니다. 어젯밤 아홉 시 십 분쯤 중부 내륙 고속도로 고령 일 터널 부근에서 십오 톤 화물차와 사 점 오 톤 화물차가 추돌했습니다. 이어 사고 수습 중 뒤따르던 일 톤 화물차가 이 차로 추돌하면서 일 톤 화물차에 타고 있던 운전자가 다쳤습니다. 이 사고로 고속도로 일 킬로미터 구간에서 두 시간가량 교통 정체가 이어졌습니다. 도로 옆 숲 사이로 화물차가 뒤집어져 있습니다. 어젯밤 일곱 시 반쯤 경기 화성시 상신 지하차도 인근에서 달리던 트럭 한 대가 넘어져 운전자가 다쳤습니다. 경찰은 화물차가 왜 넘어졌는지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KBS News 이화진입니다.